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마가복음 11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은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곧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왜 이렇게 하느냐 묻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이리로 보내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가서 본즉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그것을 푸니 거기 서 있는 사람 중 어떤 이들이 이르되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하매 제자들이 예수께서 이르신 대로 말한대 이에 허락하는지라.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어 놓으매 예수께서 타시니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10절까지입니다. 예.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이 평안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리라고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평안이 선물로 주어졌음을 깨닫고 날마다 누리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가야바의 말을 통해서요, 그들이 두려워했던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 로마의 군대 레기온이라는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물론 이들이 대의 명분은 참 좋았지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한 사람이 희생당하는 게 낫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속내는 제국 로마의 힘 뒤에 자리 잡은 자신들의 권력과 부를 잃지 않기 위해서였다, 이런 말씀도 드렸지요. 그래서 우리는 진정 두려워해야 할 분을 두려워하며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들이 바로 이런 내용들이지요. 헛된 우상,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덧없는 것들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교훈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우리 인간들에게 드러내신 사건, 그리고 그 사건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음을 알리는, 그리고 그것들을 깨달은 사람들이 전해주는 소식들이 모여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 뉴스를 보거나 아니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지요. 이 성경 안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에 일어났던 사건, 그리고 다른 하나는 그 사건을 전달해주는 전달자입니다. 이 전달자들은 아나운서처럼 마치 자신이 겪거나 전해들은 소식을 그 자리에 있었던 혹은 체험한 것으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지요. 세상이 창조된 이야기, 출애굽이나 바벨론 포로 이야기, 성탄의 밤이라든가 부활의 아침까지 성경을 읽다 보면 때로는 숨이 막힐 것 같은 긴장감도 흐르고요. 그러다가 인생의 모든 것을 경험해 본 지혜자가 짧은 인생, 특히 하나님 없는 인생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깨달으십시오 라는 교훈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인생을 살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지혜만을 구하십시오 라는 이야기를 주기도 하지요. 그리고 종말이 예언된 곳들을 보다 보면 이 세상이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종말을 향해, 파멸을 향해 달려가고 있구나, 이런 두려움을 느끼기도 합니다. 이렇게 성서의 이야기들은 지금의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이야기들로 가득합니다. 과거의 사건들이죠. 그리고 그 사건이 정확히 언제 일어났는지, 당시 배경이나 상황이 어땠는지, 심지어 누가 썼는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앞에 바다를 두고 이 바다를 어떻게 뚫고 나왔는지, 다니엘 앞에서 사자들이 어떻게 입을 다물 수 있었는지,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의 손을 거쳐서 어떻게 회복이 되었는지, 눈먼 거지 바디매오가 어떻게 눈을 떴는지 우리는 두 눈으로 보지 못했습니다. 그 거대한 일들이 성경에는 단 몇 줄로 요약된 기사처럼 전해지고 있을 뿐이지요. 심지어 예수께서 심한 매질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날이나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했던 날 아침에도 우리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성경을 신뢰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첫째로는 이것들이 모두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믿음 때문입니다. 둘째로는 과거로부터 하나님께서 하신 이런 일들을 경험하거나 체험했던 그리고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지금 전해주는 믿을 만한 전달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초의 전달자가 있었다면 그 사건을 보았거나 체험한 사람들, 그리고 그것들을 성경으로 이렇게 기록해 놓은 사람들이었겠지요.
그리고 성경은 실제로 이런 일들을 겪고 나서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증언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으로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때 모세의 누이였던 미리암은 홍해에서 자신들을 구해주셨던 자유, 그리고 자유를 주셨던 기쁨을 노래하면서 그 내용을 찬양으로 후세에 전해주었고요. 그리고 예수께서 나시기 전 사가랴는 닫혀져 있던 입이 열리면서 이 땅에 드디어 구원이 임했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의사였던 누가는 교회가 세워진 이야기들을 상세하게 기록해서 지금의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고요. 자, 성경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셨던 사건, 그리고 그 사건을 전달해주는 전달자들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성경으로서 가치가 있는 이유는요, 이 두 가지 내용들뿐만이 아니지요. 성경이 하나님 말씀으로서 힘이 있는 이유는 실제로 지금 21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가 성경을 통해 전해진 과거의 소식들을 듣고 그 소식을 들은 이후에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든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하지요. 성경을 읽으면서 내 삶에 아무런 영향도 받지 못한다. 그렇다면 적어도 그 사람에게 성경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흔한 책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이 66권 성경을 누가 기록했는지 정확하게 밝혀진 것들이 많지 않지요. 그럼에도 하나님의 영감을 받고 성경을 기록한 사람들에게는 한 가지 분명한 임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당시 그 사건이 일어났거나 계시를 받았을 때 그 자리에 있지 않았던 사람들을 위해서 그것들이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다라는 걸 전해주는 것이었지요. 그 하신 일들을 시대를 초월해서 후세대들에게 전해주는 것만이 그들이 가진 유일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땅이 모두 사라지는 순간까지 이 메시지의 효력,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의 그리고 그 일을 알리는 일이 계속될 거라는 메시지인 거죠. 마태복음 5장 18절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은 일점일획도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질 것이다. 지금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 보고 있는 우리들 역시 당시 예수님을 현장에서 직접 보거나 듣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우리를 위해서 재구성해 준 전달자들, 마태나 마가, 누가, 요한 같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증언에 의존해서 우리가 그분을 만날 뿐이지요.
자, 이렇게 성경의 구조에는 하나님께서 하신 어떤 사건이 있고 그 사건을 전달해 준 전달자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가지만으로 완벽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한 가지 요소가 바로 청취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라는 소식과 그 사건의 의미가 이런 거구나 라는 걸 깨달은 사람들이 청취자라는 거지요. 옛날 고대 국가시대의 전쟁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아실 겁니다. 그에 비해서 비교적 최근에 있었던 전쟁이죠. 미국과 이라크 사이의 전쟁이 벌어졌을 때 사람들이 가장 경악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쟁이 마치 게임처럼 영상으로, 동영상으로 찍혀서 중계가 되고 있다는 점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전 전쟁은 그럴 수가 없었지요. 전쟁이 일단 한번 발발하면 후방에 있는 사람들은 그 소식을 몰라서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투가 승리했는지, 우리가 졌는지, 얼마나 진행이 되고 있는지, 승리했으면 다행이지만 만약에 지기라도 했으면 자신들은 어디로 도망이라도 쳐야 될 텐데 어디가 안전한지 소식도 알지 못하겠고 이대로 기다리고만 있다가 포로로 잡혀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도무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 전쟁의 결과를 알려주기 위해서 그 전쟁을 곁에서 함께했던 먼 길을 달려온 메신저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전령이 가져온 소식이 그 도시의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겼습니다. 불안함에 떨던 온 시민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소식입니다. 기쁜 소식이지요. 지금 말씀드린 이것이, 이 기쁜 소식이 복음이라는 말의 본래 의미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소식을 들은, 이 소식을 들은 청취자들의 삶이 어땠을지 상상해 보십시오. 이날 이후 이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걱정과 불안함이 사라질 거고요. 기쁨과 평화가 찾아오겠지요. 날마다 잔치날인 것처럼 살아갈 겁니다. 서로 얼싸안고 환호성을 질렀겠지요. 비록 시간이나 공간적인 제한 때문에 직접 그 전쟁이나 사건을 보고 듣지 못한 사람들이었는데도요, 이런 모든 제약을 넘어서 신뢰할 만한 전달자로부터 들려온 메시지를 듣고 반응하는 사람들이 바로 청취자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2000년도 훨씬 더 지난 이 일은요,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먼 곳에서 일어난 아주 작은 사건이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여전히 우리에게 그분의 고난을 떠올리게 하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삶이 어떤 것이었지라고 고민하게 만들지요. 그리고 아직도 너는 살면서 불의한 것을 붙들고 있느냐? 그렇다면 돌이켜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하고 우리가 붙들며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그분이 가져다 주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강력했다는 반증이기도 하겠지요. 자, 오늘 본문의 일을 잠시 떠올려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마중을 나왔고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찬양을 했습니다. 이 말은 스가랴 9장 9절에 있었던 예언이 성취되는 장면인데요. 스가랴 9장 9절을 잠깐 보겠습니다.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시다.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성경에서 종려나무는요, 의로움, 평화, 아름다움의 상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예수라는 분이 자신들이 그렇게 기다려온 메시아일지도 모른다는 이런 기대감이 드러나는 순간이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의 생각을 보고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나라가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 그 영광이 다시 찾아오기를 바라는 것, 메시아를 기다린다, 그 메시아는 강력해야 한다는 이 유대인들의 마음은요, 민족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혁명정신 또는 로마로부터 독립하고 싶은 독립정신을 가리킨다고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 로마를 어떻게 할 수가 없지요. 자기가 어찌 해볼 수 없는 거대한 구덩이에 빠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자기들을 구해줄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스가랴의 말씀을 성취하시며 나귀를 타고 들어오신 예수님을 보는 사람들의 반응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두 가지로 나뉘었을 겁니다. 백성들은 환호했고요. 권력자들은 불편했겠지요. 지배자들, 특히 늘 반란과 혁명을 불안해하던, 그리고 그 가능성들을 군사력으로 누르고 있던 로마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 권력에 붙어서 자리를 유지하던 유대 지도자들 역시 이런 민중들의 반응을 몹시 불안하고 불쾌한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었을 겁니다.
당시 로마 군대 화려하고 강력했던 예루살렘 입성에 비해서 예수께서 지금 들어오시는 모습은 너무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나귀 새끼에 그냥 담요 같은 거 하나 얹어놓고 들어오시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였는지 이 예수님을 맞으면서 환호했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그렇게 환영을 하다가 자신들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걸 깨닫는 순간 불과 5일 만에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이들의 잘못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는 것을 못 알아본 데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사실 누가 이런 출신에 이런 행색을 하고 돌아다니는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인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들이 저질렀던 실수는 자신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고 해서 아무 힘도 없는 한 사람을 죽음까지 내몰았다는 데 있습니다. 내게 도움이나 이익이 되지 않으면 죽이고 되면 살리는 세상 지도자들의 방식을 그대로 받아들였다는 것이 당시 이곳에 모여들었던 민중들이 저지른 가장 큰 실수였던 거죠. 그런데 왜 굳이 예수께서는 이런 초라한 방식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이셨을까? 대다수의 민중들이 원했던 것처럼 조직을 짜고 계획을 세워서 조금씩 세력을 확장하다가 일거에 유대인들을 로마로부터 독립시켰으면 이들이 훨씬 더 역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국가적으로 풍요로워지지 않았겠습니까? 지난 주일에 도널드 크레이빌이라는 분이 예수가 보고 꿈꾸었던 나라, 하나님 나라를 가리켜서 거꾸로 선 나라 이렇게 표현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경은 예수께서 활동하신 일에 대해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마태복음 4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시면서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며 하늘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며 백성 가운데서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쳐주셨다. 갈릴리가 어떤 지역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루마니아에서 태어나서 2차 대전 당시에요, 어머니와 여동생을 아우슈비츠에서 잃고 자신도 부헨발트라는 수용소에 갇혀 있다가 풀려난 엘리 비젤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도 한 줌 연기가 돼서 사라지는 모습을 보고 그곳에서 생활하던 그는요, 그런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은 도대체 어디 계시는가, 이런 질문을 평생 묻고 또 물었다 그럽니다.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엘리는 이 질문을 끝까지 잃지 않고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일에 자신의 모든 생을 바쳤습니다.
1955년에는 미국 보스턴 대학교에서 교수로 재직하는 중에도 기아나 박해 현장을 찾아서 구호 활동을 했고요. 78년에는 대통령 직속 홀로코스트 위원회 위원장을 맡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인종차별을 없애고 인권을 위해서 노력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1986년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2016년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는 자기가 겪었던 끔찍한 전쟁 그리고 수용소 생활에 대해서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 평생의 바람은 나의 과거가 아이들의 미래가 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노벨상 수상을 수락하는 연설에서 이런 말들을 남겼습니다. 몇 가지 인상적인 내용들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가담해야 합니다. 중립은 가해자만 도와줄 뿐 희생자에게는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침묵은 결과적으로 괴롭히는 사람 편에 서는 것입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인종이나 종교, 정치적 견해 때문에 박해받는 사람이 있는 곳이 언제든 우주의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관심을 보여달라고 외치는 불의와 고통은 많습니다. 굶주림이나 인종차별, 정치적 박해의 희생자들, 예를 들면 칠레나 에티오피아 같은 나라, 그리고 시인이나 작가들, 우익이나 좌익이 지배하는 나라의 수많은 수감자들, 어린이가 한 명이라도 굶주리는 한 우리 삶은 고뇌와 치욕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순간 한순간이 은총의 순간이고 한 시간 한 시간이 헌신의 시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은총과 헌신을 나누지 않는 것은 그것을 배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생명은 자신의 것만이 아닙니다. 생명은 우리를 절박하게 필요로 하는 모든 사람의 것입니다. 고통받는 곳이 우주의 중심이 돼야 한다는 이분의 말은요, 어찌 보면 버려진 동네, 비천한 동네 갈릴리에서 활동하신 예수의 모습을 떠올리게도 합니다. 가장 존귀하신 하나님과 동일하시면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이셨지요. 뒤집혀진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이런 질서를 의미합니다. 이런 사건들을 경험한 기자들, 전달자들은요, 우리에게 이 겸손이 바로 그분의 방식이었다라고 전해줍니다. 겸손이란 뒤집히는 걸 말하지요. 높은 사람이 낮아지는 게 겸손입니다. 자신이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신이 잊혀진 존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셨던 것이 예수님의 방법이었지요.
미얀마에서 계속 시위가 계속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사실 인권을 유린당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자신이 잊혀진 존재라고 느끼는 것이 가장 좋지 않다고 합니다. 4월 3일에 제주가 그랬고요, 5월 18일에 광주가 그랬지요. 그래서 박해자들은 그들의 용기를 꺾기 위해서 아무도 너에게 관심을 갖지 않아 이렇게 주장하고 언론을 차단해서 그들이 지치기만을 기다립니다. 예수께서는 이런 고통당하고 가난한 사람들, 잊혀진 사람들이 야, 이제는 아무도 우리 말에 귀를 기울여 주지 않아 라고 말할 때 그들에게 먼저 다가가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가난과 병과 무지함의 이유를 들어주시고 대변해 주셨지요. 성도는요, 땅에 발 딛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땅에서도 하늘나라에서 사는 것처럼 사는 존재, 숨이 다해서 우리 본향으로 돌아갈 때까지 그 나라에 적합하지 않은 성품이나 속성들이나 비겁함이 있다면 그것들을 모두 버리면서 기어이 그곳을 완성하겠다고 다짐하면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려면 날마다 악한 생각들과 싸워가야 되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매주 잊지 않고 다시 뒤틀려진 삶의 방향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러 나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기록한 저자는요, 그 옛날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들어가셨던 사건, 겸손하신 왕 예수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가치 있는 이유는요, 그 안에 기록된 사건이 지금도 여전히 유효하고 반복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있기 때문에 성경은 가치가 있는 거지요. 수천 년 전 예루살렘에 있었던 일이 성경에 기록되어서 지금 우리에게 전해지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다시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전해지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예수를 못 박았던 실수를 다시 하지 마라. 그리고 너의 곁에 있는 허름한 이들에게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내어서 그들에게 알려주어라 라는 요구인 거지요. 오늘은 종려주일이자 4.3 기념주일입니다. 제주의 3월 말 4월이면 유채꽃이 만발할 때이지만요, 그 꽃들의 화려함이나 아름다움 밑에 여전히 억울하게 학살되거나 희생되었던 많은 영혼들의 울부짖음이 감춰져 있다는 생각을 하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 그리고 이런 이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나귀를 타고 오셨고요.
끔찍하고 억울한 죽음을 당해보셨던 그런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이 겸손의 왕 예수께서 당시 당신과 비슷한 모습으로 희생당했던 이 수많은 제주의 영혼들을 품에 품으시고 위로하고 계실 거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평안과 용서와 사랑이라는 기쁜 소식을 누군가로부터 또는 성경으로부터 전달받은 청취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성령의 영감을 받아 성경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해준 사람들처럼 그 소식을 반드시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해 주어야 하는 전달자의 역할을 맡고 있기도 하지요. 하나님 말씀이 흥왕해서 그 이름의 영광이 더해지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며 성장했던 초대교회의 역사와 사명의 임무가 지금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겁니다. 굳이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언급하지 않더라도요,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 그분의 질서를 정착시키는 일이 우리 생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가 숨을 쉬듯 계속되어야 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우리가 쉽게 가지고 있는, 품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생각과 예수께서 그의 생애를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 진짜 하나님과의 차이를 분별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에는 분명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신앙을 가지고 살아오면서 어느새 우리도요, 나귀 타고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환호하다가 불과 5일 만에 내 뜻과 다르다면서 저런 구원자는 필요 없다면서 못 박아버리라고 소리치는 군중들 틈에 떨어져 버렸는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들이 잘못된 것인지 바른 것인지를 분별해내야만 합니다. 그리고 바로 잡아가야만 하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무엇보다 예수의 발자취를 반드시 따라가야만 합니다. 더 이상 예수께서 혹은 지금도 예수님 같은 역할을 하는 분들이 그 십자가와 고난의 길을 혼자 감당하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선 성경을 통해서 무엇보다 겸손하셨던 예수, 잊혀진 사람들을 만나러 다니셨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마음을 활짝 열고 들으시는 좋은 청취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그 선한 영향력과 좋은 소식을 이 땅에 고통받고 잊혀져가는 많은 이들에게 전해주시는 좋은 전달자가 되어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새번역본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으십시오. 여러분의 원수 악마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닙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악마를 맞서 싸우십시오. 여러분도 아는 대로 세상에 있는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도 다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 준비된 자료를 보시고 함께 공동기도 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우리 중에 배고픈 자를 먹이며 연약한 자를 일으키며 부족함을 채워주셨습니다. 우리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로를 너그럽고 따뜻하게 대해주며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며 살게 하옵소서. 모든 독설과 분노와 악의를 버리고 우리에게 주의 뜻에 맞는 모든 착한 일을 행하게 하셔서 왕이신 하나님의 영광과 통치에 참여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언제나 천국에 두고 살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 속에 한 마음이 되어 부활의 기쁨과 평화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